400년의 세월을 견디고 인류의 지혜로 빛나고 있는 한 권의 책, 이 책은 한 남자의 고난과 집념 그리고 백성을 향한 뜨거운 마음이 빚어낸 불멸의 기록입니다. 16세기 조선 태어날 때부터 세상은 그에게 가장 높은 장벽을 세웠습니다. 무관 가문의 후예였으나 어머니의 신분 때문에 서자, 즉 서얼이라는 꼬리표는 그가 가질 수 있는 꿈의 크기마저 제한했습니다. 그가 택한 길은 의술이었습니다. 백성들의 고통을 직접 목격하며 의원으로서의 소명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는 당시 최고의 의원으로부터 가르침을 받았고 고난을 통해 얻은 것은 책 속의 지식이 아닌 살아있는 환자를 대하는 생생한 경험이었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중국의 의술이 아닌 이 땅의 약재와 이 땅의 백성에게 맞는 독자적인 치료법이 필요하다는 것을. 이 결심이 훗날 역사를 바꿀 대역사의 씨앗이었습니다. 1271년 서얼 출신으로는 상상하기 어려운 기회가 찾아옵니다. 당시 영의정이었던 류성룡의 청호로 허준은 왕실 의원인 내의원에 발을 딛게 됩니다. 그의 실력은 곧 선조, 임금의 눈에 띄었고 파격적인 승진이 이어졌습니다. 서얼 출신으로는 꿈도 꿀 수 없었던 종이품 자리에 오른 허준. 그러나 궁궐은 실력만으로 버틸 수 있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질투와 시기, 그리고 왕권을 둘러싼 당파 싸움 속에서 어의의 자리는 늘 위태로웠습니다. 특히 왕실의 건강을 책임지는 것은 생사를 가르는 문제였습니다. 임금의 병이 위중해질 때마다 모든 책임은 어의에게 돌아왔고 허준은 목숨을 걸고 치료에 임해야 했습니다. 그의 실력은 인정받았으나 신분의 한계는 늘 그의 발목을 잡았습니다. 하지만 선조 임금은 허준의 의술뿐만 아니라 백성을 위하는 그의 마음을 보았습니다. 선조는 중국 의서가 아닌 조선의 풍토와 약재가 담은 새로운 의서를 편찬하라는 막중한 임무를 허준에게 부여하며 절대적인 신뢰를 보여줍니다. 1592년 임진왜란 외적의 침입으로 조선은 순식간에 혼란에 빠집니다. 임진왜란 허준은 이 엄청난 국난 속에서도 임금의 곁을 떠나지 않고 호종하며 의원으로서의 충심을 지켰습니다. 피낭일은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왕실의 건강은 물론 임금의 불안한 마음까지 치유해야 하는 것이 어의의 몫이었습니다. 허준은 부족한 의약품 속에서도 주변의 산야초를 구해 치료에 힘썼습니다. 이 경험은 그에게 의서 편찬의 방향을 명확히 제시해 주었습니다. 비단 옷을 입은 귀족만을 위한 의술이 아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전쟁으로 물길이 끊긴 상황에서 중국에서 들여오는 값비싼 당약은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오직 조선 땅에서 나는 향약만이 백성을 살릴 수 있었습니다. 전쟁이 끝난 후 선조는 허준에게 의서 편찬 임무를 다시 한번 확고히 합니다. 허준에게 이것은 단순히 국가의 명을 수행하는 것을 넘어 전란을 겪으며 품게 된 백성의 생명을 구하겠다는 자신의 소명을 완성하는 길이었습니다. 허준은 동료 의관들과 함께 본격적인 편찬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이 작업은 2000여 년 동안 축적된 방대한 동양의학 지식을 집대성하는 문자 그대로 대역사였습니다. 하지만 또다시 시련이 닥칩니다. 1208년 가장 든든한 후원자였던 승하한 것입니다.
선조 임금이
허준은 임금을 살리지 못했다는 죄책감의 유배를 당했고 함께 작업하던 동료들도 세상을 떠났습니다. 모두가 떠났지만 허준은 붓을 놓지 않았습니다. 그는 선조의 명령과 백성을 소명을 유훈으로 받들고 10여 년간 홀로 작업에 매진했습니다. 유배지에서의 고독과 역경은 오히려 집필에 대한 그의 집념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마침내 1613년 한국의학의 결정체인 동의보감이 완성되었습니다. 이 책은 단순히 병을 고치는 방법을 넘어 사람이 건강하게 살기 위한 철학을 담고 있습니다. 내경편은 몸의 근본인 오장육부와 정기신을 다루고, 외형편은 몸의 겉모습인 머리부터 발끝까지를, 그리고 잡병편은 다양한 질병을, 탕액편은 약재와 효능을 체계적으로 분류했습니다. 동의보감의 가장 위대한 가치는 치료 이전에 예방과 양생을 강조했다는 점입니다. 병이 들기 전에 몸과 마음을 다스려 스스로 건강을 지키도록 하는 현대의학의 개념과도 맞닿아 있는 선진적인 철학입니다. 이 위대한 업적은 400년이 지난 2009년에 세계로부터 공식적으로 인정받았습니다. 동의보감은 인류의 보편적인 지식으로 공인되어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되는 영광을 안았습니다.
허준은 미천한 신분의 한계를 딛고 일어나 오직 실력과 백성을 위한 마음으로 조선 최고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1615년 그는 이 세상에 위대한 유산을 남기고 눈을 감았지만 그의 정신은 여전히 한국 전통의학의 근간으로 살아 숨 쉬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과 정신은 앞으로도 영원히 이어질 것입니다.